와인앤모어 2021년 8월 맥주 할인 행사 및 신규 품목입니다. 전국 와인앤모어, 와인앤모어 데일리 공통 행사 상품입니다. oldrasputin, duvel, 노스코스트, 칼데라 그리고 하이네켄 백팩이 눈에 보이는군요. 가봅시다. 호퍼튜니티 녹스 IPA입니다. Myosi 파워! 미국의 아주 클래식한 IPA입니다. 오렌지, 자몽 등 농익은 citrus함에 송진스러움까지. 제가 이 클래식한 녀석들을 다룰 때 꿀 단내가 난다, 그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녀석도 그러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색깔도 아주 맥아스럽죠. 아주 부드럽습니다.
니 더 먹을래? 들고 가라. 들어가려면.
다 먹었나 이제?
어.
<laughs> 여기 맥주 쓰레기통 있다.
<laughs> 맥주.
<laughs> 나는 맥주 요시. <laughs>
그 다음은 주시 IPA입니다. 클래식한 색깔에 탁함을 부여했군요. 이거 맛있다. 밝은 citrus함이 감지가 되네요. 약간의 lemony한 느낌이 있어요. 이 탁하게 만들면서 부드럽게 만든 부분도 있겠지만은 이 어두운 색깔, 맥아스러움도 분명 탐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 일반적이지 않은 citrus함에 부드러움만 남겨주고 아련하게 떠나버렸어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IPA에 치즈랑 같이 무면 안 됩니다. 예.
맥주 요시.
아, 맥주 요시 출동하는.
<laughs> 맥주 요시. 맥주 요시. 가져가세요. 아까보다는 맞지?
과향이 엄청 강한데?
아까보다 훨씬 더 과일스러움이 진하지?
그리고 칼데라사의 IPA입니다. 외관은 투명하고 약간 어두운 황금빛이네요. 이 호퍼튜니티 녹스 IPA와 결은 얼추 비슷해요. 거기에 약간 더 floral하면서 bitterness가 받쳐준다고. 미국의 클래식함이 궁금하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악마의 술 duvel.
아, 듀벨을 하게 되다니. 아, 생각해보니까 병 따위가 없네. 또 병 따위는.
색깔 한번 보이소. 아주 밝은 색입니다. 하지만 제법 탁하죠. 기억하세요. 마, 이게 Belgian Strong Ale이다. 아, 이 맥아스러움과 floral함 중간선상에서 아주 세련된 향으로 복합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도수가 제법 세다는 게 맛에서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밝은데 밸런스 잘 잡히고 강력한 녀석을 드시고 싶다? 그러면 이 악마의 술 듀벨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듀벨은 너무 차갑게 먹으면은 화사로운 향이 열리지 않아서 booze가 상대적으로 좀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온도를 살 올려 먹으면 보다 화사롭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뜬금없다 진짜. <laughs> 잘게 브레드. <laughs> 트레이더스에서 샀습니다.
그럼 노스코스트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올드 넘버 38 스타우트입니다. 외관처럼 아주 질펀한 스타일의 스타우트는 아니겠죠. 딱 이 아이의 한 줄 평은 모든 것이 적당하다. 구운 맥아의 풍미가 있으니 당연히 다크 초콜릿, 커피의 힌트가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초콜릿 커피스러운 질감까지는 가지고 오지 않은 그 느낌만 적당히 가져온 고소함입니다. 그렇다 할 뚜렷한 특징은 없지만은 또 오래 보면 볼수록 그런 녀석들이 매력적인 경우가 많죠. 이 정도면 리틀 라스푸틴으로 합시다. 그 다음은 레드 실 에일입니다.
딸만한 게 없는데 이제.
이 아이의 종류는 American Red 또는 Amber Ale입니다. 이 Red Seal Ale 그 종류에 딱 맞다. 우선 이 외관부터 투명하고 굉장히 ambertic하지요. 이 분명히 농익은 citrus함이 있지만은 그 정도를 훨씬 더 뛰어넘는 고소함이 있습니다. 어때요? 이 amber 또는 이 red ale과 클래식한 미국 스타일의 IPA와 결이 얼추 비슷해 보이죠? 이 미묘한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아무리 클래식한 IPA라고 해도 홉의 비중이 더 들어갑니다. 당연히 반대로 이 녀석은 malty함의 비중이 가겠죠. 아주 마시기 좋네요. 꿀떡꿀떡. 그 다음은 에크미 캘리포니아 IPA입니다. 대, 잡아, 탕, 아. 외관 투명하고 어두운 황금색입니다. 너무 맛있겠군요. 아, 물때 냄새. 먹을 때마다 컵도 세척을 잘 해야 합니다. 이 컵에 먹으니까 본연의 맛이 나는군요. 이 아이도 오늘 먹은 녀석들과 거의 얼추 결이 비슷합니다. 그 맥아스러움과 농익은 자몽 또는 오렌지와의 그 접점을 잘 지킨 클래식한 미국의 IPA고요. 도수는 오늘 먹었던 IPA 중에서는 가장 높은 6.9도이지만은 보지 않았으면 알지 못했을 정도의 음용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먹어봐라. 비슷할 끼다.
금방이랑
그 다음은 올드 라스푸틴입니다. 오랜만에 보는구나. 요 근래에 나오는 pastry stout만큼 아주 찐득하진 않지만은 imperial stout의 질펀함은 여기서 시작된다. Myosi 파워!
요시야, 가봐라.
요시 차례인가?
맥아를 구웠다 라는 액션을 함으로써 파생되는 flavor들을 이 튼튼한 체급에서 정말로 잘 다스린 맥주 중 하나입니다. 적당히 캐러멜스러움, 커피스러움, 다크 초콜릿스러움 등이 과하진 않지만 탐색이 가능한 선에서 정말로 잘 아우러져 있다. 그래서 imperial stout, Russian imperial stout의 근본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해야 하나?
스타우트인데 라거같이 깔끔한 맛이 있다.
또 이 녀석은 달콤한 디저트와도 잘 어울린다고. 에페스 필스너, 에페스 드래프트도 가격이 눈에 보이는군요. 그리고 데겐베르크 바이스비어도 굉장히 가격이 저렴합니다. 주광맥주 가격도 미쳤지만은 라구니타스 IPA도 미쳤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일부 데일리 매장을 제외하고는 3병 9,900원에 해당되는 아이들은 교차 선택이 가능하니까 근본력 넘치는 아이들은 섞어서 한번 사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삐로로롬. <laughs>